오늘은 인천 서구 검암동 소재의 깔끔하고 저렴한 구축빌라 한 곳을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지금 제가 검암역 앞에 나와 있는데요. 이 검암역에서부터 오늘 소개해드릴 집까지는 약 750m 떨어진 거리로 도보로는 약 13분 정도 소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전용 면적 18평 크기에 방 3개, 화장실 2개, 그리고 거실 앞 통베란다 갖춘 3층 집이고요. 2009년식 빌라여서 엘리베이터는 없지만 주차 대수가 넉넉하고 붙박이장이 2개가 방에 설치되어 있다는 장점과 거실, 안방, 중간방 기준 남서향에 막힘이 없는 뻥뷰라는 점, 3베이 구조로 방마다 해가 잘 들어오는 남향집에 건물 관리까지 정말 잘된 매물이기 때문에 직접 나오셔서 보시면 더욱 좋아하실 만한 매물이라고 봅니다. 반경 100m 이내로 병설 유치원, 어린이집, 초등학교, 그리고 학원가들이 밀집이 되어 있는 우수한 입지입니다. 바로 인근에는 아라뱃길도 위치해 있어서 산책이나 자전거 라이딩, 그리고 가벼운 여가 활동을 즐기기에도 정말 좋은 곳입니다. 이곳 검암역에서 공항철도를 타면 30분 이내로 김포공항, 마곡지구, 홍대입구, 공덕, 서울역을 환승 없이 이동이 가능하고 인천국제공항 고속도로 청라 IC를 통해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 제2순환고속도로, 올림픽대로, 강변북로 진입이 수월합니다.